자기 에너지 질석병이네.
그래서 이제 요거 가지고 동업으로도 보면 동업 해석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같이 동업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봐. 예를 들어서. 그럼 동업, 동업하지 말라고 해야지.
그렇지.
그래서 야, 너 빨리 나와. <laughs> 그, 왜냐면 제 친구 차트를 보면은요, 열 번째 하우스가 좋거든요.
음.
얘는 애는 없지만 돈은 되게 괜찮아요.
음.
그래서 경제적인 게 좋아요. 그러니까 얘한테 힘든 게 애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실은 내 친구가 들어가서 이제 좋은 게 많이 있었던 거지. 차트를 보면 이게, 이게 제 차, 제 친구 차트거든요.
남편이 천궁 있는 거야, 그러면.
오, 좋네.
이렇게 있어. 좋죠?
네.
뭐야.
목성도 있죠?
와.
와. 나랑 비슷한데?
얘도 돈 욕심 많아요.
여기가 뭐야?
이렇게 있으니까.
음. 돈 욕심 없는 사람 없어.
그래서 이제 그 나와서 해도 그러면은 이제 그 원래 이제 주얼리가 그 뭐지? 일본에서 이제 그 법인체로 해가지고 내 친구 회사가 지금 법인체인데 얘도 지금 법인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렇게 이제 어, 따로 나와가지고
아, 따로 나와서?
음.
이제 물어봤던 이제 세금 관계든 뭐든 이런 게 여러 가지 있는데 <laughs> 실은 내 친구 신랑이 야 설마 네가 사업체를 차리겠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라고 한대.
오.
그러니까 진행은 되는데 아마 결국 너 못할 거다. 내 친구 생각, 신랑 생각은.
음.
근데 얘 차트로 보면 괜찮은데 실은 진짜로 얘기하면 얘, 얘 또한 돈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어디?
<laughs> 여기 다 이렇게 있잖아.
음.
순위 있는데?
그래서 얘, 내가 그래서 너 조그맣게 해라. 한번 깨질 수 있다.
음.
아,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야, 너 차라리 이 오컬트 배워라.
음.
뭐 깨어라.
<laughs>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뭐가 있냐면 오컬트를 배우라고 한 이유가 여기, 여기가 어디예요?
스스로
오컬트 영역이죠.
네.
네.
오컬트 영역인데 여기 일로 와야죠. 뭘로 와야 돼?
네.
물고기로 와야죠.
네.
그래서 여기 우리 천상에서 지상에 닷을 내려야 돼요.
음.
어, 안착을 해야 돼.
안착을 해야 돼. 어느 영역이에요? 황소자리 영역이기 때문에 닷을 내리라고 하는 거예요.
음.
황소?
황소자리 영역.
그렇지, 현실적으로 내려야지.
네.
그래서 여, 이, 이거에 아까 지금 자꾸 얘기하는데 여기에 황금이 얘예요.
어, 어?
음.
그런데 얘의 주인별이 뭐예요? 해왕성이잖아. 이
음.
네.
사람 결국은 해왕성적으로 가야 편안해요.
네. 음.
주얼리가 예술적이라서 선생님 그것도 맞진 않아요?
뭐 예술적인 것도 맞는데, 네.
네.
근데 지금 주얼리의 그거는요, 명왕성이 관장하고요.
음.
얘 해왕성은요, 영적인 거.
그러니까 그런 이런 정신적으로 가는 게 더 훨씬 더 좋아요. 근데 지금 이 세속으로 보면 돈을 벌 수 있으니까 해라 이런 거예요.
음.
왜 그러냐면 같이 이렇게 있으면 자꾸 힘드니까.
맞아.
왜냐 같이 있는데 아까 사회적인 이미지도 불투명해.
음.
네.
그러니까 이 심리적으로 편치 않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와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길로 이제 이 순서가 있는 거지.
영적으로, 영적으로.
그렇게 가면 돼요.
명왕성이 태양 뒤로 태양 명왕성이 뭐야지?
근데 왜 한 번 깨진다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와.
왜냐면 아까 얘기했잖아. 깨지는 거는요. 당연히 얘가 가야 될 길이 이 길이거든. 이 길로 해서 왔어. 근데 계속 돈 욕심을 부리면 거기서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게끔 되어 있어요. 욕심.
물질적으로 추구하면
물질에 대한 욕심. 그리고 여기 화성 여기 있죠.
네.
지금 이 화성을 아직 못 깨달은 거예요.
음.
이 화성을. 그러니까 너 크게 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이 또한 하다 보면 넓어질 거라는 거지.
경험해보면 알아.
어. 그러니까 여기 있지 말고 닷을 내려라.
인정받고 그치.
그러면 여기 뭐예요? 내 것만 내, 내가 그냥 그 지금 현재 있는 거에 만족하면 되게 편안해요. 근데 지금 만족 못할 거라는 거예요. 그거 지금 지표성이 나와 있어요. 아주 계속 얘기해.
달.
이, 이, 이 친구도 또 계속 얘기해.
아.
달황소. 달황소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쉬었다가 그 김영희 선생님 차트 해석하고요. 이따 선생님 거 차트 해석하고 누구 할 건지 보세요.
나 될 거야?
양순에 서울에서.
나랑, 그거 나랑 남편이랑?
네, 남편이랑 자식이랑.